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찬바람이 불어도, 찬바람이 불어도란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찬바람이 불어와 온몸을 움츠려들게 하는 겨울의 문턱으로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토록 무덥고 잔인한 모기들이 득실거리면서 힘들게 했던 무더운 여름날도 어느새 다 지나가고 저 따스한 햇살이 온몸을 푸근하게 아름답게 안아주는 또 귀한 가을의 때가 되었습니다. 산에는 단풍은 물들어가고 오곡백과 곡식은 추수가 되어지던 귀한 이때에 그 어떤 삶의 어려움과 위기와 고통도 결국 이와 같이 자연의 때와 시기를 따라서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의 운명도 때가 되면 저절로 바뀌게 되고 운명도 얼마든지 바꿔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살아온 그 삶의 방식과 그 습관과 그 체질과 그 성격 그대로 살아버린다면 정해진 그 운명의 테두리 안에서 일평생을 그 운명의 수레바퀴를 돌고 돌다가 끝나버립니다. 얼마든지 그 생각과 마음에서 육신에 주어진 현실을, 환경을, 상황을 뒤집어 엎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그 주어진 상황과 환경을 벗어나지를 못하고 그 한계에 멈추어서 있기 때문에 도무지 그 주어진 사실과 환경과 위기 앞에 스스로 생각에 굳어버리고 마음이 굳어서 아무것도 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한 자는 반드시 안 되어지고 할 수가 없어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다, 해보겠다라고 하는 자만이 그 어려운 위기를 뚫고 그 어려운 난관과 절벽을 뚫고 기필코 일어나서 걸을 수가 있습니다.
안 되는 것, 할 수 없는 것은 누구나 다 알 수 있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 되는 것, 할 수 없다는 그것에 머무른다면, 그 수준과 생각에 갇혀버린다면 도무지 그 주어진 위기를, 한계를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하고자 하고 가고자 하는 자는 얼마든지 넘을 수 있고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가기를 싫어하고 그 자리 그 위치에 멈춰서서 부정하고 불평 불만하며 원망 원성하는 자들은 그 자리 그 위치에서 스스로가 무너지고 부셔집니다. 병은 하나의 축복입니다. 병은 하나의 기회입니다. 그 병으로 말미암아 내가 바뀌고 내가 변화되어진다면 그 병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온 삶의 방식, 내가 생각해오던 삶의 생각의 그 주관, 인식을 스스로 바꿔내고 뒤바꾼다면 얼마든지 지금 주어진 이 현실 앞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으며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산 너머 남천에만 행복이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 일이 풀리면 행복할 것이라고 어리석음에 갇혀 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내 삶의 현실 속에서, 고통 속에서도, 위기 속에서도 얼마든지 존재하였습니다. 고통의 한계를 넘어서 진정한 삶의 자유와 안식을 누릴 수가 있고 그 어려움과 위기를 스스로 뛰어넘어야지만 그 한계 이상에서 자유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자신을 바꾸지 못하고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그 어떤 삶이 자기에게 노크를 해도 결코 스스로 바꾸고 변화되지를 못합니다. 인생은 누구든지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자기 자신을 바꾸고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며 자기 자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만이 결국 그 죽음의 위기의 한계를 벗어나서 그 이상으로 넘을 수 있고 건널 수가 있습니다. 인생은 누구든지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자기 자신을 바꾸고 자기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자는 그 어떤 위기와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도 반드시 스스로가 새롭게 되고 변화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찬바람이 불어도 행복은 옵니다. 찬바람이 불어도 기쁨은 존재합니다. 찬바람이 불어도 그 추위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요, 내 생각입니다. 주어진 삶의 그 고통과 위기와 병마가 결코 불행하지 않습니다. 그 생각이 문제요, 그 마음의 중심이 문제입니다. 끝까지 가는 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어떤 억울함과 누명과 무시와 멸시와 조롱 속에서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해야 할 일과 가야 할 그 길을 향해서만 걸어갑니다. 그 누가 뭐라 해도 일의 맥을 아는 자는 쉬지 않고 끊임없이 그 자리 그 위치를 지키며 끝까지 몸부림을 칩니다. 하지만 일의 맥을 모르고 이치를 모르는 자들은 지금 당장만을 바라보고 지금 당장의 분과 혈기로 지적과 정죄와 분노와 혈기와 원망과 원성과 불평, 불만과 신경질을 부리다가 스스로 자기 무덤길을 파고 떨어져 버립니다. 인생은 누구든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요, 자기를 바꾸고 변화시키는 것에 중점을 두다 보면 남 탓하고 세상 탓하고 환경 탓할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도 진정으로 나의 생각과 사고를 새롭게 하여 점검하면서 나를 바꾸고 나를 변화시켜서 주어진 이 환경과 상황과 위기의 문제까지도 반드시 뒤바꿔 놓는 기적을 이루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